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나는 상대방을 얼마나 이해하고 용서를 하며 살아갈까요? 내가 구하는 용서는 쉽게 받아들이길 원하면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구하는 용서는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은 나를 더욱 괴롭게 만들 뿐입니다. 용서에 대한 사랑은 나를 사랑하는 길이고 주님께서는 내가 그렇게 되길 원하실 겁니다. 제가 괴롭고 분노하는 모습엔 마음 아파하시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모습엔 안도하시며 저를 사랑스럽게 보실 테니까요. 주님께서 아끼는 내 마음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 오늘도 복음 말씀 함께 할게요. 11월 11일 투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 기념일. 복음. 너에게 하루에도 7번 죄를 짓고 돌아와 회개합니다 하면 용서해 주어야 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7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남을 죄짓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는 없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그러한 일을 저지르는 자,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것보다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내던져지는 편이 낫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네 형제가 죄를 짓거든 꾸짖고 회개하거든 용서하여라. 그가 너에게 하루에도 7번 죄를 짓고 7번 돌아와 회개합니다 하면 용서해 주어야 한다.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있다면 이 돌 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남을 죄짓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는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남을 죄짓게 하는 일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그리스어로 스칸달론, 영어로는 스캔들인데 이 구절을 좀 더 분명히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스캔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는 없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그들을 통하여 스캔들이 오는 자. 여기서 스캔들이란 하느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일종의 걸림돌을 뜻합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복음의 첫 구절은 하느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걸림돌을 만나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런 걸림돌을 놓는 자는 참으로 불행하다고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믿음이 약한 이들은 스캔들에 쉽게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 쉽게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런 이들로 말미암아 공동체에 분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지도자들은 언제나 오늘 지혜서가 이야기하는 가르침을 주는 거룩한 영으로 죄를 분명하게 죄로 드러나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형제가 회개하여 공동체의 일원으로 다시 살아가고자 한다면 다정한 영으로 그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루에 7번 죄를 짓고 7번 돌아와 회개합니다 라고 말하면 그를 용서해 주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자신들에게 믿음을 더해달라고 청합니다. 가르침을 주는 거룩한 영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식별과 다정한 영을 바탕으로 하는 용서의 경계를 결정하는 일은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늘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주님, 주님에 대한 믿음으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을 줄 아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